안녕하십니까 고객 여러분, 부산대점 KMGM 부산대점 이정섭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연말연시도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마무리하시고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부산대점에서는 김일태 화백배 무료 토너먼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전 탈락을 했고 지금 해접을 남겨둔 상황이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면서 오늘 이벤트가 있습니다. 커플들을 위한 이벤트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솔로들을 위한 이벤트를 지금 진행 중입니다. 솔로분들 오시면 음료수 무한 제공에 다양한 이벤트, 그리고 저희 잠시 후에 있을 캐롤 콘테스트가 있습니다. 캐롤 콘테스트에 참석만 하시면은 제가 빅팟 999 10억, 20억 사이버머니 지급해드리겠습니다. 네. 놀러 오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12시에는 양주를 뜯어서 함께 또 밤새 즐기실 수 있는 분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모쪼록 건강하시고 2019년 마무리 잘하시고 2020년에 뵙겠습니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